안녕하세요. 와인 마시는 남자입니다. 오늘의 와인은 Saint Hallett Blackwell Shiraz 이천십팔 빈티지입니다. 에스티 할렛 닷 컴 닷 에이유에 들어가면 심플하게 태어난 연도를 묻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이천오 년생까지는 아래 엔터 버튼이 활성화되고요. 이천육 년부터는 비활성화된다 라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생년을 넣고 진입하면 마치 와인 캡과 같은 강렬한 red 컬러가 반겨줍니다. 천구백사십사 년에 설립된 와이너리임을 알려주고 있고요. 와인의 스토리보다 와인을 좀 더 우측에 두는 점, 그리고 Book Now, Join the Club, 화면 가운데 Become a Member를 보면은 와인 판매에 적극적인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에 코크에서 screw cap으로 변경하고 있는 점도 드러나고 있어서 그만큼 마시기 편한 모습을 알 수 있네요. 늘 하던 대로 와이너리에 대한 정보를 먼저 보자면 크게 네 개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린드너 family가 천구백사십사 년에 와이너리를 설립하였는데 린드너 family는 실레지아를 떠나 바로사에 도착한 천팔백삼십팔 년부터 바로사 지역에서 살아왔다라고 합니다. 설립 후 근 칠십 년이 넘게 지난 지금 세인트 할렛은 아주 훌륭한 와인을 만들고 있다라고 하네요. 와이너리의 목적은 Master of Shiraz로 표현되는데 와이너리의 초창기부터 오래된 포도나무를 보존하고 품종에 집중하였다라고 합니다. 여러 해 동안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바로사의 토양, 기후, 지리적 조건에 대한 지식을 탐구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Master of Shiraz라는 표현에 걸맞게 Master of Wine의 호주 쉬라즈를 대표하는 와인으로서 꾸준히 출품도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토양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하자면 바로사는 바로사 밸리와 에드민 밸리로 나눌 수 있는데 바로사 밸리는 다양한 terroir와 지중해성 기후가 결합되며 에드민 밸리는 호주 최고의 한랭 기후 중 하나로 가장 오래된 쉬라즈와 리즐링 포도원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세인트 할렛은 바로사 전역에서 최고의 블럭을 선택하고 이 블럭에 걸맞은 특성을 가진 포도나무를 조달하여 와인을 생산한다 라고 하네요. 현 winemaker는 앵거스 시브룩으로 이천이십 년 말 와이너리에 합류했다라고 합니다.
판매하는 와인의 종류로는 총 스물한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는 magnum과 half bottle도 포함되어 있으며 동일한 와인에 대해서 서로 다른 빈티지도 같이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모두 배제하고 보자면 sparkling으로는 Black Numbin Sparkling Shiraz가 있고 화이트 와인은 없으며 대신 로제가 있습니다. Red로는 오로지 쉬라즈로 생산한 와인들을 먼저 소개하고 있는데 Single Vineyard Dawkins Shiraz, Planted nineteen nineteen Shiraz, Old Block Shiraz, Mighty Oaks Shiraz, Higher Earth Shiraz, Garden of Eden Shiraz, Gamekeepers Shiraz, Pace Shiraz, Butcher's Cut Shiraz, Blockhead Shiraz Nouveau, Blockhead Shiraz, Blackwell Shiraz, Black Clay Shiraz의 열세 종이 있습니다. Blending으로는 Gamekeepers Shiraz Grenache Dorie가 Blockhead Shiraz Grenache의 두 종류가 있네요. 따라서 판매하는 와인의 종류는 스물한 가지가 있지만 생산하는 와인의 종류로만 보자면 총 열일곱 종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재미있던 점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기준으로 cork 마개로 된 bottle의 경우에는 cork라고 다 적어주었는데 Planted nineteen nineteen이랑 Mighty Oaks가 해당되었습니다. Mighty Oaks의 경우에는 magnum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오늘 마실 와인은 Blackwell Shiraz 이천십팔 빈티지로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이천십구 빈티지까지만 판매를 하고 있으나 대신 tech sheet는 이천십칠 빈티지까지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라인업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첫 출시되었고 와이너리에 지대한 공헌을 했던 winemaker인 스튜어트 블랙웰을 기리기 위한 것이라고 하네요. 이천십팔 빈티지는 헬렌 맥카시가 수석 winemaker였으며 북부 바로사에서 공급되는 포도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보랏빛을 감도는 deep red 컬러의 블랙베리, 다크 초콜릿, 바닐라가 겹쳐있는 부케를 가지고 있으며 여러 layer의 미각이 나타나는 full body 와인이라고 하네요. 해당 연도는 따스한 봄과 때때로 더운 여름, 완벽한 가을을 겪었으며 skin contact은 팔 일에서 십이 일, 발효 온도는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였다고 합니다. 압착 후 즉시 배럴로 이동해서 십이에서 십팔 개월간 숙성하였고 알코올 도수는 십사 점 칠 도에 산도는 리터당 육 점 오 그램, pH는 삼 점 오삼이며 잔류 당도는 리터당 영 점 육 그램, 시음 적기는 이천삼십오 년에서 이천사십 년을 본다라고 했습니다. 시음 온도는 섭씨 십육 도에서 십팔 도이고 glass는 표준 red glass, 음식과의 mariage는 dry aging한 medium rare 바비큐를 권장하고 있었습니다.
와인서처에서는 해평가 삼만 육천일 원으로 저는 와인바에서 작년 팔월에 칠만 팔천 원에 구입을 했었습니다. 해평가의 이백십칠 퍼센트 정도, 약간 좀 비싸게 구입한 편이긴 하고요. 다만 와인샵이 아니라 와인바에서 구입했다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통상적으로 와인바에서는 해평가의 이 점 오에서 세 배 정도가 저는 reasonable하다고 보기 때문에 딱히 나쁜 가격은 아니었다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합니다. 별점은 없으며 세 개의 평점에서 평균 구십일 점을 받았습니다. 어워즈에서의 tasting notes를 보면은 blackcurrant와 smoky oak, palette of violet이 눈에 띄는 표현이었고요. 와인서처에서의 시음 적기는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를 보고 있으니 이천이십삼 년인 현재는 그 중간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총 네 군데에서 수상을 하였는데 그 중에 가장 높은, 상대적으로 가장 좀 등급이 높아 보이는 거는 이천이십일 년 International Wine Challenge에서 실버를 받은 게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빠르게 또 tasting을 하고요. Tasting 전에 온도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제가 실내 온도가 십팔 도이고 앞에 있는 와인은 와인 cellar 십삼 도 fix되어 있는 와인 cellar에서 계속 보관하다가 오픈한 것이라서 아마 온도가 초과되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또 모르는 거니까 또 정확하게 안내하는 필요도 있으니까요. 네, 십육 점 육 도와 네, 십칠 점 팔 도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breathing을 한 시간 한 bottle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온도가 더 올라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glass부터 tasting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컬러는 보면은 본인들도 설명을 했지만은 뭐 좀 여기 조명이 그렇게 썩 좋은 상태는 아니고 제가 조명을 계속 구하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뭐 봐도 이제 빨간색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림 부분, 테두리 부분에 약간의 보랏빛이 좀 감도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보랏빛이 그렇게 강렬하진 않고요. Red가 메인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상 강도는 굉장히 진합니다. 역시 호주 쉬라즈 다 싶고요. 이제 따르고 얼마 안 된 요 잔으로 후각에서 이야기를 드리자면은 음, 일단 medium 정도 되는 그런 정도 질감이고요. 일단 굉장히 강하게 오는 거는 블랙베리, 이제 붉은 과실 그런 느낌보다는 검은 과실 느낌이 굉장히 강렬하게 옵니다. 이제 블랙베리라던가 혹은 black plum 혹은 뭐 black cherry, 뭐 cassis 약간 이런 류 어떤 그런 까만 과일 그런 느낌이 강하고요. 그 뒤로 되게 선득하게, 온도가 분명 낮은 건 아님에도 되게 선득하게 치고 오는 herbaceous한 느낌이 또 있습니다.
약간 피망 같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뭐 시더 같다고 해야 될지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요. 어 그러면서 굉장히 그 <clears throat> 건포도 같은 느낌도 살짝살짝 주고 약간 바닐라 느낌도 풍겨 나옵니다. 바닐라가 강하게 올라오는 건 아닌데 그래도 분명히 존재한다 라는 느낌을 받고 있고요. 건포도 느낌은 이제 dried fruit 같은 느낌일 거고, 그리고 살짝 그 오크 느낌, 여기서 약간 그 밀크 초콜릿과 다크 초콜릿 사이 어딘가, 혹은 다크 초콜릿 이 다크 초콜릿 플레이트인데 안에 건포도가 약간 박혀있는 듯한 그런 느낌도 분명 받아요. 그리고 바닐라 느낌 명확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달큰한 느낌? 이 블랙 플럼인데 되게 과육이 아주 큼직한, 입에 넣고 와삭 하고 씹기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블랙 플럼의 느낌이 확 올라옵니다. 되게 맛있게 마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좀 있네요. 음, 그리고 약간 이 오크가 생각보다 되게 정제가 잘 돼 있는 오크의 느낌? 그래서 또 입에서 막 오크가 따로 놀진 않을 것 같다라는 기대감도 있습니다. 음. <clears throat> 어, 또 입에서는 되게 그 들어오자마자 순간적으로 그 고소한 느낌? 약간 견과류 같은 그런 고소한 느낌이 또 탁 치고 지나가면서 이게 되게 짭조름한 그 아몬드인데 아몬드의 약간 그 salted 아몬드 같은 느낌, 그런 느낌, 혹은 salted caramel 같은 느낌을 툭 주고 바로 이어서 약간 바닐라 그리고 오크의 풍미, 약간 풍미의 이 느낌만 보자면은 위스키 같은 느낌도 살짝 주고요. 그리고 과일의 당도는 분명 있지만 와인 자체에서는 드라이합니다. 당도가 따로 나와 있지는 않, 않은 느낌이고 그냥 잔당감이 살짝 있는 과일의 단맛? 그런 게 있는 정도이고, 산도는 음, 생각보다 강하진 않아요. 제가 이렇게 말을 하면서도 그렇게 막 침이 고인다던가 이런 뉘앙스는 잘 없습니다. 산도가 없는 건 아닌데 음, 이 정도면 중간 이제 moderate 마이너스 뭐 이런 정도고, 탄닌감은 꽤 세요. 근데 탄닌이 잘 풀어져 있습니다. 이건 탄닌을 강함을 사실 저는 강함을 주지 않을 것 같고 그냥 moderate plus 정도 줄 것 같고요. 알코올은 꽤 높습니다. 되게 마시고 나면 목 안에서 둔중하게 올라오는 느낌이 있고, 따라서 body감은 full body로 그냥 가야 될 것 같고요.
입에서의 풍미는 향에서보다 훨씬 강한 느낌을 줘요. 되게 다양한 캐릭터가 같이 있는, 아까 위스키 얘기도 드렸지만은 되게 건포도 느낌도 있고, 입 안에서는 오히려 입 안에서는 약간 red berry 같은 그런 느낌도 주지만 물론 아직도 지배적인 입에서의 맛은 블랙베리 계통입니다. blackcurrant라던가 이런 계통, 뭐 cassis나 이런 맛을 주고요. 입에서도 바닐라 느낌을 주고 약간 아몬드 느낌을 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숙성 뉘앙스는 분명 가지고 있고, 동시에 오크의 느낌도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오크는 약간 그 스모크한 느낌? 혹은 이제 훈연한 느낌? 요런 느낌을 살짝살짝 주면서 이 클로버 같은 느낌도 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과일로 넘어가요. 그래서 향이 못 느꼈던 그런 이 클로버 같은 느낌을 입안에서는 주고 있지만 어찌 보면은 과일의 느낌 빵, 그리고 삼 차의 느낌도 빵 있는데 가운데 이 차의 느낌이 상대적으로 좀 밀리는 그런 감을 없잖이 받습니다. 그리고 피니시가 음, 뭐 moderate 정도 줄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길게 남는 그런 건 아니고, 이제 마시고 나서 가장 인상적인 느낌이 은은하게 그리고 되게 길게 깔리는 건포도의 느낌이, 이제 건포도, 새콤한 그런 건포도의 느낌이 가장 길게 남아요. 진짜 길게. 그게 가장 길게 남는다는 거는 어쨌든 과일로 만들었다, 와인이다 라는 측면으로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개인의 감정으로는 플러스가 되는, 가점이 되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런데 뭐 여운에서 그걸 제가 제 개인의 느낌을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약간 moderate 정도 얘기할 것 같고, 품질은 그냥 good 이라고 할 것 같아요. 네, 딱 좋은데 음, 저는 이 정도 잠재력을 갖고 있으면은 조금 더 숙성했을 때, 네, 한 이, 삼 년 정도 더 놓아두었으면은 좀 더 입에서 이 상큼한 느낌을 갖고 있는 이 산미감이 살짝 좀 더 라운딩 되고, 그러면서 이제 일 차에서 과일의 느낌이 좀 더 이 차 쪽으로 넘어가는, 이 차 쪽과 잘 어우러드는 그런 느낌을 주면서 병숙성의 느낌이 잘 살아나는 그런 모습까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잘 만든 느낌이에요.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드리면서 지금 이제 시간상으로 한 시간 십 분 정도 잔 breeding을 한 두 번째 글라스를 한번 또 tasting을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컬러에 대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진한 컬러인데 레드, 뭐 이거는 당연히 뭐 지금 이 정도 시간이 지났다고 해서 바뀔 만한 요소는 아니니까 그대로 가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향이 전혀 달라졌어요. 이제 여기서는 약간 녹진하고 과일의 느낌 그런 게 되게 지배적이었다면 여기서 뭐 향의 강도는 당연히 아직 중간 강도이지만은 어, 되게 예상하지 못한? 여기선 이제 쫙 가라앉으면서 슬슬 유칼립투스 향도 올라오고 요렇게 해서 드신다면은 저는 진짜 잔으로 드실 때 만 오천 원 저는 충분히 제가, 제가 이걸 낼 의향이 있습니다. 앞서의 잔으로는 약간 좀 question인데 만약에 요 정도까지 핸들링해서 이 백오십 밀리리터를 준다라고 하면은 저는 만 오천 원 제가 그냥 낼 것 같아요. 내고 그냥 편안하게 마실 것 같습니다. 그 정도이고 되게 그 앞서의 잔에서는 과일 향이 지배적이었다면 여기서는 약간의 플로럴한 느낌도 있고 herbaceous한 느낌도 강렬해졌고요. 뭐 되게 그 유칼립투스의 느낌, herbal한 뉘앙스도 있고 그러면서 뒤쪽에 이 남아있는 잔당감이 가지고 오는 들큰한 그 블랙베리류의 black plum류가 잘 받쳐주는 꽤 괜찮은 한 잔이 됐네요. 음, 어, 향을 맡는데 이게 어긋나거나 거친 거 없이 그냥 슥 하고 들어오고 되게 그 바이올렛? 왜 이거를 향해서 이 향이지만 뭐 이건 정확한 표현은 아니지만은 얘네가 왜 이 tasting notes에서 Palette of Violet이라고 했는지 저는 이게 이제 물론 이건 부케 혹은 아로마라고 봐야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올렛이 굉장히 딱 들어맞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좋은데? 향수 되게 잔잔하고 음, 되게 잘 만든, 네, 진짜 국내 기준으로 한 팔, 구만 원 이상 줘야 되는 신대륙의 카버네 쇼비뇽 같은 느낌? 네, 뭐 칠레 카버네 쇼비뇽이라던가 뭐 아르헨티나 카버네 쇼비뇽이라던가 아주 잘 풀린 아르헨티나 말벡이라던가 뭐 이런 느낌, 신대륙의 뉘앙스는 여실히 줍니다. 이거는 구대륙이라고 말은 못할 것 같아요. 잘 풀어져 있어서 되게 까딱 잘못하면 이제 bold blending으로 생각할 수도 있을 텐데 저는 딱 맡자마자 첫 인상이 되게 이 herbaceous한 느낌, 유칼립투스라던가 이런 느낌, 그리고 그 뒤에 짱짱하게 되게 뭉글뭉글하게 확 들어오는 과일의 뉘앙스가 여실히 신대륙의 뉘앙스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입에서는 어떨지도 궁금하네요.
음. 어우. 음. 입에서는 네, 역시 드라이, 역시 드라이하고요. 어, 산도가 moderate plus, 산도가 좀 더 높게 느껴집니다. 이게 아무래도 그 swirling을 하면서 당도나 이런 것들이 좀 교통정리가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탄닌감은 오히려 역설적이게도 지금 breathing을 했는데 앞서 이 잔에서는 그냥 잔당감, 과일의 느낌으로 그냥 뭉쳐서 넘어갔다면 여기는 되게 섬세한 탄닌감이 느껴져요. 음, 음. 물론 탄닌이 좀 많이 녹아있는 상태이고 말한다면 moderate plus를 줄 것 같은 moderate plus를 줄 것 같지만 얘보다 얘를 저는 오히려 탄닌을 더 높게 줄 것 같아요. 뭐 플러스 플러스가 있다면 그렇게. 그래서 되게 납득이 가는 맛이에요. 음. 그리고 알코올감은 역시 똑같이 높고 body감은 full body. 그리고 음, 입에서의 느낌은 앞서의 잔보다 훨씬 낫습니다. 약간 그 이거는 한 번 더 마시고 나서 얘기를 좀 드릴게요. 음. 와우. 되게 잘 어우러들어요. 이 오크의 느낌이랑 바닐라의 느낌은 살짝 약해졌거든요. 근데 이 오크의 느낌, 이 잔잔하게 깔리는 그 약간 뗏목 위에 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그 오크 느낌이 확 하고 은은하게 풍기면서 그 오크 위에 마치 그 아마로네, 아마로네를 말리는 그 나무 틀, 그 나무 틀을 옆에 모퉁이를 사각해서 그걸 입에 쏙 넣은 것 같은 이 건포도의 느낌과 건자두의 느낌과 그 오크의 느낌, 이 스모키한 느낌의 약간 우드의 느낌, 그게 들어오면서 거기에 진득하게 배어있는 그 과실류의 느낌, 그러면서 이 나무에서 풍겨 나오는 그 시더 느낌, 혹은 이제 유칼립투스의 느낌. 어, 괜찮네. <clears throat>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어리다는 느낌은 있어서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저는 이천십오 빈티지를 지금 마시면 딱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뭐 그 빈티지가 좋다 이런 게 아니라 지금 요 이천십팔 빈티지를 한 삼 년 정도 뒤에 마시면 확실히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만약에 지금 이천십팔 빈티지를 삼 년 뒤에 이천이십육 년 정도에 드신다라고 하면은 음, 설거지가 좀 늘어나긴 하겠지만 저는 decanter를 쓸 것 같습니다. 이건 다른 뭐 의도가 있어서가 아니라 decanter에 빠르게 넣어서 산소와의 접촉을 확 높인 다음에 드시면 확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얘가 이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잔 breathing을 하고 제가 중간중간 swirling을 한 건데 이 정도 퍼포먼스가 나오면은 네, decanter를 아끼지 마시고 decanter를 쓰시는 걸 저는 권장을 드릴게요. 입안에서 풍미가 굉장히 그 앞쪽에서 약간 뭉쳐지듯이 과일의 당도에 눌려서 많이 길을 피지 못했던 그 산미감이 여기서 확 피어나면서 확실히 여기서는 이제 꽃 봉오리 느낌이었다면 여기서는 확 피어난 큼직한 거의 제 손바닥만한 그런 꽃? 그런 보랏빛 꽃이 연상되는, 괜찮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하겠습니다. 안녕.